영국 성공회 사제인 존 뉴턴 신부는 그의 나이 54세가 되던 1779년에 우리가 오늘 함께 읽은 본문 중에 역대상 17장 16절부터 17절까지의 말씀을 바탕으로 우리에게 Amazing Grace로 잘 알려진 나 같은 죄인 살리신이라는 찬송을 작사하였습니다. 이 찬송은 본래 아프리카에서 흑인들을 마구잡이로 잡아다가 미국 남부 농장에 팔던 일, 그리고 노예선 선장으로서 노예들이 반란을 일으킬까봐 손과 발에 착고를 채워서 배의 갑판에 생선 잡아 말리듯이 노예들을 죽였던 자신의 죄를 회개하는 마음에서 고백했던 그 기도의 내용을 적은 것이라고 합니다. 흑인 노예 무역에 관여했던 자신의 그 과오를 깊이 후회하고 또 모든 죄를 사하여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을 담고 있습니다. 존 뉴턴은 1725년에 영국 런던에서 지중해 연안을 배경으로 배를 부리던 부유한 선장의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그의 아버지는 가톨릭 교도였지만 독실한 개신교 신자인 어머니로부터 늘 성경 말씀을 들으며 자랐습니다. 그의 어머니는 그를 목사로 키우려 했으나 그가 겨우 6살 되었을 때 결핵으로 인해 먼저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그 후에 아버지가 바다에 나가 있는 몇 년 동안은 사이가 좋지 못한 계모의 손에서 자랐고 또 선원 학교에 다니면서 부당한 대우를 받기도 했습니다. 이제 11살이 되던 때부터 존 뉴턴은 상선의 선원인 아버지를 따라 배를 탔고 또 여러 곳을 다녔습니다. 특히 그는 흑인 노예를 수송하는 소위 노예 무역선에 종사했습니다. 당시 노예로 납치된 흑인들은 가축보다도 못한 대우를 받았고 또 그 수송선의 위생 상태가 매우 열악해서 목적지에 도착하기도 전에 간염, 또 탈수, 또 영양실조 등으로 사망하는 일이 부지기수였다고 합니다. 존 뉴턴도 노예에 대한 이런 대우를 당연하게 생각했지만 1748년 5월 10일 그가 22살이 되었을 때 인생의 대전환기를 맞이하게 됩니다. 일찍이 실력을 인정받아서 어느덧 선장이 되었던 그가 이제 몰고 가던 그 배가 폭풍우를 만나서 좌초될 위기에 빠지게 됩니다. 그때 그는 하나님께 기도를 드렸습니다. 어머님께서 개신교 신자였어도 그때까지 마음으로 우러난 기도를 한 적이 없었는데 간절해지고 또 절박해지니까 처음으로 하나님께 기도를 드렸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어머님의 무릎을 베고 들었던 성경 말씀이 한 구절이 떠올랐는데 그 말씀이 잠언 1장 24절부터 33절까지의 말씀이었습니다. 제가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내가 불렀으나 너희가 듣기 싫어하였고 내가 손을 폈으나 돌아보는 자가 없었고 도리어 나의 모든 교훈을 멸시하며 나의 책망을 받지 아니하였은즉 너희가 재앙을 만날 때에 내가 웃을 것이며 너희에게 두려움이 임할 때에 내가 비웃으리라. 너희의 두려움이 광풍같이 임하겠고 너희의 재앙이 폭풍같이 이르겠고 너희에게 근심과 슬픔이 임하리니 그때에 너희가 나를 부르리라. 그래도 내가 대답하지 아니하겠고 부지런히 나를 찾으리라. 그래도 나를 만나지 못하리니 대저 너희가 지식을 미워하며 여호와 경외하기를 즐거워하지 아니하며 나의 교훈을 받지 아니하고 나의 모든 책망을 업신여겼음이니라. 그러므로 자기 행위의 열매를 먹으며 자기 꾀에 배 부르리라. 어리석은 자의 퇴보는 자기를 죽이며 미련한 자의 안일은 자기를 멸망시키려니와 오직 내 말을 듣는 자는 평안히 살며 재앙의 두려움 없이 안전하리라. 아멘. 그 폭풍우 가운데서 그의 심장을 강타했던 말씀은 또 누가복음 11장 13절의 말씀이었습니다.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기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이 두 군데의 말씀이 떠오른 그는 즉시 그 폭풍우 가운데 휩싸인 배에서 무릎을 꿇고 기도하기 시작했으며 주여 우리에게 자비를 베푸소서라는 기도를 올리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날 1748년 5월 10일에 그는 노예 무역상으로서 지었던 추악한 죄들을 낱낱이 떠올렸고 또 그의 회개의 눈물은 휘몰아치는 폭풍우보다 더 격정적이었다고 합니다. 그는 후에 자신의 삶을 회고하면서 그날의 주님께서는 기고만장한 나를 끌어내리셨고 깊은 물속에서 나를 건져내셔 구원하셨다라고 고백했습니다. 그렇게 그는 회심했고 1755년에 존 뉴턴은 지병을 이유로 이제 선장일을 그만두게 되었으며 일찍이 세상을 떠나신 어머니의 바람대로 성공의 사제가 되었습니다. 뉴턴 신부의 설교와 또 저술의 모든 주제들은 언제나 한결같이 주님의 놀라우신 은혜였다고 합니다. Amazing Grace. 그 이후에 또 백인의 언어와 문자 그리고 기독교를 일부 수용함으로써 문명화되었던 다섯 인디언 부족 중에 하나라고 평가받는 체로키 부족이 이 찬양, 이 노래를 즐겨 불렀다고 합니다. 그리고 1838년에 시행된 미국의 강제적인 인디언 원주민 이주 정책은 이제 이후에 오클라호마주가 되는 지역에 강제로 체로키 부족을 이동시키면서 그 이주의 길이 눈물의 길이라고 불렸습니다. 15,000명이 넘는 체로키 부족민 중에 약 4,000명이 사망한 힘든 이주 도중에 그들에게 힘을 북돋워 주기 위해 체로키어로 번역된 이 노래가 불리기도 했고 나중에는 이 체로키의 국가가 되기도 했습니다.
1960년대 흑인 시민운동과 베트남 전쟁을 반대하는 반전 운동에도 어김없이 이 어메이징 그레이스가 불렸습니다. 찬송가의 여왕이라고 불리는 마헬리아 잭슨은 시민운동의 행진가로도 이 노래를 불렀습니다. 결국 이 찬송은 빼앗기고 고통당하는 이들을 위로하고 또 용기를 북돋아주는 노래가 된 것입니다. 그 유명한 마틴 루터킹 목사가 워싱턴 링컨 기념관 앞에서 자신의 꿈을 이야기했던 그날에도, 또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넬슨 만델라가 석방되었을 때에도 어김없이 그 자리에서 울려 퍼졌던 찬양은 어메이징 그레이스였습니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님의 은혜가 놀랍다. 잃었던 생명을 찾았고 내가 광명을 얻었다. 또한 큰 죄악에서 건지신 주님의 은혜가 고맙습니다. 내가 처음 믿은 그 시간, 그때가 귀하고 귀합니다. 이제껏 내가 산 것도 주님의 은혜라. 또 나를 장차 주님의 본향으로 인도해 주시리. 거기서 영원히 주님의 은혜로 해처럼 밝게 살면서 주님을 찬양하리라 라는 이 찬양의 가사가, 그리고 이 고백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많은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런데 반면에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소홀한 것이 있다면 바로 그 은혜에 대한 감사를 우리의 말과 우리의 삶으로 표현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동안 받은 은혜가 무수히 많음에도 불구하고 감사하는 삶을 살지 못하셨다면 오늘 그 감사를 여러분 안에 회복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무한한 자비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10명의 문둥병자가 하나님의 자비하심으로 은혜를 받아 고침을 받게 되었지만 놀랍게도 사마리아 나병 환자 그 한 명만이 주님께 돌아와서 큰 소리로 감사와 찬양을 드렸을 뿐, 나머지 유대인 나환자 9명은 감사를 잊어버린 채 찾아오지 않았던 그 이야기를 여러분 잘 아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감사하는 마음을 기쁘게 여기십니다. 감사는 더 큰 기적을 행할 수 있는 기회를 주님께 내어 드리는 것입니다. 감사는 또 다른 감사를 낳게 되고, 또 감사는 더 큰 기적을 우리에게 가져오고, 또 감사는 더 큰 축복을 누리게 해주는 능력이 됩니다. 바로 그 감사를 가장 잘 표현했던 성경의 인물이 바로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다윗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다 라고 하셨죠. 물론 다윗도 많은 죄를 지었고 또 실수도 많았던 인생이었지만 무엇보다 그는 감사에 탁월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모든 상황 속에서 감사했습니다.
때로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시간과 또 우리의 삶을 위한 그분의 계획이 내가 생각하고 내가 계획했던 우리의 기대와 맞지 않을 때 우리는 자주 실망하게 됩니다. 다윗도 오늘 본문 말씀이 담긴 역대상 17장 말씀 이전에 쭉 이어지는 그 말씀의 흐름들을 보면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려고 했을 때 그는 아주 올바른 동기와 또 지도력과 그리고 건축에 필요한 모든 재원들을 갖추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가 전쟁터에 나가서 너무나 많은 사람을 죽였기 때문에 성전을 건축하는 그 일에 적합하지 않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다윗은 그 말씀을 들었을 때 하나님을 향한 분노를 가지고 하나님, 왜 저는 안 됩니까? 제가 좀 멋스럽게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해드리고 싶은데 왜 저에게 못하게 하십니까? 라고 반기를 들 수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계획대로 그냥 강행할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오히려 주님의 뜻에 순종하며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대한 그의 헌신을 다짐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는 자신의 야망보다 하나님과의 관계에 더 큰 가치를 두었던 것이죠. 여러분, 우리도 다윗처럼 우리의 소망이나 또 인생의 여러 꿈과 계획을 이루는 것보다 바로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사랑을 더 중요하게 여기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게 되면 우리에게 나타나는 현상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첫째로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지금 내가 여기에 있게 된 것에 대해서 감사하고 감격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아, 자격 없는 내가 하나님의 은혜로 이곳에 이 시간에 서게 되었구나. 여러분, 흔히 기독교인들이 어떤 중요한 자리, 특별히 여러분 뭐 연말이면은 그 왜 한국에 시상식 하시지 않습니까? 방송사마다 뭐 이렇게 시상식을 하면 이렇게 상을 수상한 분이 나와서 수상 소감을 이야기할 때, 또는 뭐 운동선수들이 어떤 결과를 내고 인터뷰를 할 때 신앙을 가진 기독교인 그 연예인들이나 선수들이 늘 이렇게 고백하는 것이 있죠. 오늘 저를 이 자리에 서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드립니다 라는 고백 말입니다. 여러분, 지나온 과거에 행복하고 좋은 일만 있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반대로 또 슬프고 어렵고 힘든 일만 있는 사람은 또 어디에 있겠습니까? 사람은 살면서 누구나 행복한 일도 경험하고 또 슬프고 어려운 일도 경험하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가 은혜를 받게 되면 나의 지난 날이 어찌 되었든지 지금 여기에 내가 있게 된 것을 감사하는 것입니다. 저는 이제 미국에 와서 지나온 시간들을 이렇게 돌아보니까 하나님 앞에 참 감사한 것이, 지금 내가 여기에 이 시간에 있을 수 있게 된 것이 하나님의 은혜구나 하는 생각을 종종 하게 됩니다. 저는 아는 분들은 아시지만 사실은 신학교를 졸업하고 바로 미국에 유학을 오고 싶은 저의 나름대로의 원대한 꿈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신학교를 졸업하면서 아내와 결혼을 하고 사실 신혼살림도 그렇게 많이 준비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신학교에 유학을 갈 계획이 있었기 때문에 잠깐 머물다가 이제 나는 미국에서 또 다른 삶을 시작해야겠다라는 제 나름대로의 야망과 또 계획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공부를 시작하려던 찰나에 제가 사역하던 교회에서 제가 그때 당시에 나이가 27살이었는데 그 장년 교구, 그러니까 여러분처럼 어르신들을 맡아서 이렇게 사역할 수 있는 기회가 갑작스럽게 주어졌습니다. 저에게는 기회이기도 했지만 또 제 개인적으로는 이것을 하게 되면, 이것을 시작하게 되면 나는 유학을 또 미루게 되겠구나라는 고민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기도하고 또 고민하고 또 주변 분들의 조언을 구하면서 내가 나중에 신학교 교수가 되든지 아니면 어떤 공부를 하더라도 이 목양에 대한 마음을 가지고 시작하는 것과 그렇지 않고 그냥 지식만 쌓는 것은 목양과 목회의 길에 또 어떤 차이가 있겠다라는 깨달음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순종하는 마음으로 저에게 주어진 또 목회의 길을 또 한동안 걷게 됩니다. 그리고 2년, 3년 지나면서 다시 그래, 내가 이제 어느 정도 경험했으니까 이제 계획했던 대로 미국 유학 길에 올라야지 하고 그렇게 계획을 하고 영어 시험을 준비하고 또 유학에 대한 꿈을 꿀 때마다 번번이 하나님의 뜻은 거기에 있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 우여곡절들이 있었지만 결과적으로 제 나름의 계획을 가졌던 그 꿈과 또 미국에 오고 싶었던, 미국에서 여러 가지 경험들을 하고 싶었던 제 꿈은 무려 10년이 지나서야 다른 방향으로 제가 전혀 생각지 않았던 길로 하나님께서 이 교회로 이끄셨습니다. 지나온 시간들을 돌아보니까 내가 계획하고 내가 생각하고 또 내가 어떤 나름대로의 야망을 가졌던 것보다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꿈을 이루어가는 일이 더 중요하다는 생각을 했고, 또 지나고 보니까 지금 내가 여기에 있게 된 것이 참 감사하고 주님의 은혜임을 고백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여러분, 이 미국에 이민 오셔서 또는 이곳에서 삶을 일구시면서 지금까지 살아오시는 동안 많은 어려움과 또 힘든 시간들이 있으셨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하나님 앞에 이 아침에 고백하는 것은, 하나님, 제가 지금 여기에 있게 된 그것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라는 고백이 바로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은혜를 받게 되면 우리 안에 나타나는 현상이 나에 대해서 새로운 인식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은 보통 자기가 자기 자신을 가장 잘 안다고 생각합니다. 어찌 보면 당연한 것 같지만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고 나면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바라보실까라고 하는 그런 시선을 가지게 됩니다. 하나님의 시각은 내가 나를 보는 시각보다 훨씬 크고 긍정적입니다. 나는 왜 이것도 못할까? 나는 왜 저 사람처럼 되지 못할까? 나는 이렇게 신앙생활하고 이렇게 열심히 사는데 왜 늘 어렵고 힘들까?
나는 왜 이 모양 이 꼴일까? 라고 나를 자꾸만 부정적으로 바라보는 그때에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새로운 인식, 새로운 시각을 허락하십니다. 사랑하는 아들아, 사랑하는 딸아, 너는 내가 가장 귀하고 존귀하게 보배롭게 여기는 존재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복을 주셨고 지금도 주고 계시고 또 앞으로도 주실 것이라는 그 사실을 깨달으면서 내가 참 귀한 존재라는 것을 알게 되는 것이죠. 마지막 세 번째로 우리 안에 은혜를 받게 되면 나타나게 되는 현상은 바로 내 삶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에 달린 것임을 깨닫게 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 내 삶 전체를 드려서 헌신하게 되는 것입니다. 내게 주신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기 때문에 내게 있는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을 위해서 쓰여야 한다는 고백이죠. 여러분, 사람이 살면서 하나님을 위해서 헌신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없다는 것을 이제 은혜를 경험하게 되면 비로소 깊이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은혜를 받아서 나타나는 현상들이 오늘 본문의 다윗에게서도 나타납니다. 오늘 본문 앞에서 하나님께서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다윗에게 주시는 약속이 쭉 이어집니다. 그리고 나서 다윗이 그 약속을 듣고 감격하면서 기도를 시작하는데 바로 그 첫 문장이 오늘 본문 16절의 말씀입니다. 다윗 왕이 여호와 앞에 들어가 앉아서 이르되 여호와 하나님이여, 나는 누구이오며 내 집은 무엇이기에 나에게 이에 이르게 하셨나이까. 여러분, 이 다윗이 정말 내가 누군지 내 집이 무엇인지 몰라서 지금 하나님께 묻는 것이 아니죠. 감격하고 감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도대체 제가 무엇이기에 저를 이렇게 사랑하시고 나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신 것도 모자라서 내게 이런 놀라운 일들, 축복된 일들을 행하셨습니까? 하면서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는 것이죠. 바로 이 고백이 오늘 이 아침에 저와 여러분의 동일한 고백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물론 세상적인 기준으로 보면 우리에게 부족한 것이 많이 있습니다. 특히 남과 비교해 볼 때 나는 이것도 가지지 못했고 저것도 이루지 못했고 내 인생은 참 실패한 인생이다 라고 생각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를 사랑의 시선으로 바라보시면서 이미 너에게 베풀어준 나의 은혜가 내게 족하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할 것은, 하나님, 제가 누구이기에, 나의 집이, 나의 가정이 어떠하기에 우리의 가정과 나에게 또 나의 삶에 이러이러한 축복을 허락하셨습니까? 라고 하나님 앞에 반문하면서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에게 행하신 놀라운 일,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을 살리신 주님의 은혜가 너무나도 고맙고 감사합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이 아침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여러분, 이제 내일 여러분 아시다시피 우리 교회가 창립된 지 41주년을 맞이하는 주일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립니다. 저는 불과 2년 남짓밖에 되지 않는 시간을 이 유니온 교회에 머물렀지만 아마 교회가 개척될 당시부터 또 지금까지 수많은 세월을 유니온 교회와 함께 걸어오신 교우분들도 이 가운데 계실 줄로 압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의 역사만 놓고 보더라도 우리 교회가 늘 하나님의 은혜로 축복받고 늘 기쁘고 행복한 일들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때로는 어렵고 또 갈등하고 또 분쟁하고 또 여러 가지 어려움들로 인해서 넘어질 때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지나온 41년의 그런 역사의 순간들을 되돌아볼 때 내게 이루지 못한 여러 가지 일들보다, 우리 교회 가운데 행하지 못한 하나님의 일들보다 이미 우리에게 행하신 일들, 우리에게 감사로 고백하게 하시는 여러 가지의 사건들이 아마 여러분의 뇌리 속에 스쳐갈 것입니다. 내일 우리가 창립 기념 주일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면서 단순히 감사하고 기쁘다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참 우리 교회 하나님께서 너무나 사랑하시고 또 이 교회에 몸담고 있는 나를 하나님께서 돌보아 주시는구나. 우리 유니온 교회라고 하는 이 그리스도의 몸된 공동체를 통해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신 놀라운 은혜에 감사하는 그런 날이 되었으면 좋겠고, 그 감사가 우리 안에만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내일 그 시간을 통해서 우리를 통해 우리 주변의 가족과 이웃들, 특별히 아직도 복음을 알지 못하는 많은 문 영혼들에게 그리스도의 사랑과 은혜가 널리 널리 전파되는 놀라운 은혜와 역사가 창립기념 41주년을 맞이하는 우리 유니온 교회 모든 교우들의 삶에 충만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다시금 여러분에게 이 말씀을 적용하면서 하나님, 저와 같은 죄인, 너무나도 추악한 이 죄인을 사랑하셔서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신 주님의 은혜에 감사합니다. 죽음으로부터 건져주시고 새 생명을 가지게 하셨는데 내게 주신 이 인생 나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으로 여기고 늘 감사하고 감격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라는 고백이 오늘 이 아침에 또 창립기념 41주년 주일을 하루 앞둔 우리 유니온 교회 모든 교우들의 삶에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